국민과 임업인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림청 국제산림협력관 박은식입니다. 최근 코로나19 상황이 완화되면서 녹색 회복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생물 다양성 손실 등 전 지구적 문제 해결을 위해 산림의 중요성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작년 5월 서울에서 제15차 산림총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여 국제사회에서 산림협력 선도국가로서의 위치를 확실히 하였습니다. 이는 그동안 우리나라가 녹화 성공국가로서 몽골 그린벨트 조성, 인도네시아 이탄지 복원, 베트남 맹그로브 숲 복원 등 다양한 국제산림협력 사업들을 활발히 추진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국제사회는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한 우리나라가 녹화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개발협력 분야에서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가교 역할을 담당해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온실가스 감축이 국제사회의 최대 관심사로 부각되면서 국내적으로 탄소 흡수원인 산림을 활용한 온실가스 배출 저감과 흡수 능력 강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 채택된 파리 협약은 당사국들에게 해외 산림 탄소 배출 감축 사업의 이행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제 발표된 국가 NDC 조정안에서도 국제 감축량을 3,350만 톤에서 3,750만 톤으로 상향 조정하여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해 산림을 잘 활용해야 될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산림청은 기후변화 대응 등 글로벌 산림 현안에 우리나라의 기여를 강화하고 온실가스 국제 감축량 확보 등을 위해 제2차 국제산림협력 중장기 전략계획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제2차 국제산림협력 추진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계획의 성격은 2023년부터 2027년까지 5년 동안 국제산림협력 분야에서 추진하고자 하는 목표와 추진 방향을 정한 중장기 전략계획입니다. 전략계획은 보시는 바와 같이 국제산림협력을 통한 글로벌 중추국가 실현 및 국가 경쟁력 강화를 비전으로 하고 있으며 3대 목표와 4대 전략 및 10대 추진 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계획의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산림협력 대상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아시아 위주로 이루어졌던 산림협력을 중남미와 아프리카 대륙으로 확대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1987년 인도네시아와의 임업협력협정을 체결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총 38개국과 양자협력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 양자협력관계는 말씀드린 것과 같이 아시아 지역에 국한되어 있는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중남미와 아프리카 지역까지 범위를 넓히고 협력국가의 수도 43개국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둘째, 2030년까지 레드 플러스 사업을 통해 500만 톤의 국제 감축 실적을 확보하겠습니다. IPCC 제5차 보고서에서는 레드 플러스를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핵심적 메커니즘으로 비용 효율적이며 대규모 실적 확보가 가능한 온실가스 감축 사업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국가 NDC 조정안에서도 국제 감축량이 상향되었기 때문에 레드플러스를 통한 기여가 더욱 요구되고 있습니다. 산림청은 몽골, 베트남, 페루, 가봉 등 기후변화 협력 국가를 중심으로 레드플러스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2027년까지 연간 임산물 수출액 규모 6억 달러를 달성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연간 임산물 수출액은 2012년 3억 달러에서 2022년 4억 8천만 달러까지 성장하였으나 최근 코로나19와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에 따른 소비 위축 등으로 수출 여건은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초피, 이슬송이 등 새로운 임산물 전략 품목을 발굴하고 EU와 동남아 등 신시장을 개척하여 임산물 수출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네 가지 추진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산림을 대한민국 국제협력의 핵심 과제로 육성하는 것입니다. 먼저 국토 녹화, 기후변화 대응, 산림복원, 산림복지, 해외 산림탄소 배출권 확보를 국제산림협력 5대 중점 분야로 설정하고 다양한 사업 모델을 개발하겠습니다. 개도국들의 수요가 높고 우리나라가 강점을 가진 이들 중점 분야를 중심으로 혼농임업, ICT 기반 산림재해 대응, 융복합 산림소득 개발 등을 신규 산림 ODA 사업으로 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진국과의 협력도 강화하겠습니다. EU, 북미 국가는 물론 호주 등과 산림정책 교류 및 공동연구를 추진하여 기후변화 시대의 그린 리더십을 보다 적극적으로 발휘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산림 분야의 국외 감축 사업 및 해외 산림자원 개발 확대입니다. 레드플러스 사업의 경우 시범 사업에서 쌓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국가 NDC에 활용할 수 있는 준국가 규모 이상의 사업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최근 활발해지는 기업의 ESG 활동과 연계하여 민간이 레드플러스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국제기구와도 함께 레드플러스 역량 배양 사업도 추진하겠습니다. 해외 산림자원 개발은 지원 대상을 기존 목재 중심에서 코르크나 대나무는 물론 산림탄소까지 다각화하고 정책 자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특히 기업의 해외 산림투자 활성화 지원 계획을 수립하여 기업별 글로벌 산림투자 역량 진단 결과를 기반으로 역량 단계별 정책 지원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전략은 K임산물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 및 시장 다변화 촉진입니다. 임산물 수출 확대를 위해 생산부터 수출까지 패키지 지원과 임산물 수출 거점 확대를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재외공관, 코트라, 관광공사 등과 협업하여 임업 분야 수출 기업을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합법 목재 교육 촉진 제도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수입 목재 합법성 검토 대상을 현재 4개 품목에서 9개 품목으로 확대하고 제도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전담 법률을 제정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전략은 아시아 산림협력 리더십 강화와 남북 그린 데탕트 견인입니다. 우리나라가 주도적으로 설립한 국제기구인 아시아 산림협력기구를 중심으로 아시아에서 우리나라의 그린 리더십을 발휘하도록 하겠습니다. 산림재난 대응, 레드플러스 등 우리나라의 산림협력 모델을 아포코 협력사업에 반영함으로써 국토녹화 성공 등 지난 50년간 축적된 우리나라의 산림정책과 기술을 아시아에 확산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 현재는 남북관계가 경색되어 있습니다만 병해충 방제, 양묘장 조성 등 2018년 합의된 기존 합의사항의 이행을 충실히 준비하여 한반도 산림생태계 복원을 통한 담대한 구상 실현에도 기여하겠습니다. 이상의 전략 및 과제들을 추진하기 위해 산림청은 관련 법령과 예산을 확충하고 민관 협력 체계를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레드플러스, 합법 목재, 해외 산림자원 개발 분야에 관련 법령 제정을 추진하고 산림 분야 공공기관들을 비롯한 민간 기업들의 산림 ODA 참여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2차 국제산림협력 추진 전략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산림청은 국제산림협력을 통해 글로벌 중추국가 실현에 기여하고 국외 온실가스 감축과 임산물 수출 확대 등 국익 창출을 위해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산림청 제2차 국제산림협력 추진 전략에 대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